개구리 양성소 같아요. 그 어르신이 저쪽 나무 앞에서 하셨거든요. 아이고, 와, 조그만 놈 하나 나옵니다. 어이구, 이번에 조금 활발하네. 아이고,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사랑하게 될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낚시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휴일인데요. 재밌는 낚시를 해보려고 왕숙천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왕숙천을 종종 이렇게 산책을 다니는데 거기에 그 작은 둠벙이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를 한 5년간 제가 지켜봤는데 물이 좀 썩어 있는 느낌? 그래서 저기서는 낚시는 안 되겠다. 또 뭔가 살고 있어도 좀 무서운 괴물 같은 게 살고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차에 거기에 이제 비가 와가지고 물이 좀 찼거든요.
근데 마침 현지인 그 어르신께서 낚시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여쭤보니까 뭐 가물치도 들어오고 뭐 잉어, 붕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도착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포인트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진방은 약 50m 정도 되는데 제가 뭐 이렇게 많은 낚시대를 활용하지는 않을 거라서 의자, 그 다음에 뭐 카메라, 그리고 낚시 가방, 낚시대 3대, 코브라 받침대를 활용해서 비밀 둠벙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어르신이 저쪽 나무 앞에서 하셨거든요. 저도 저 나무 앞으로 가서 낚싯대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초는 상당히 많아 보이고요. 조금 찌들어 있는 상태라서 수초가 없는 쪽을 잘 공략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는 상태라서 수초가 없는 쪽 잘 공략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명당이긴 명당입니다. 일단 이쪽에서 2대 정도 편성하고 오후까지 낚시를 해보고요. 입질이 없으면 저쪽에 안쪽 또는 저 수초 쪽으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편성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팅을 방금 마쳤고요. 지금 두 대를 세팅해서 붕어를 기다려보고 있는데 아주 약한 콕 찝는 입질이 확인됐습니다. 제가 붕어를 만나는 게 오늘 목표인데 작은 붕어라도 한번 요 둠벙에서 만날 수 있도록 낚시 본격적으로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용해 볼 미끼는 국제 아라스의 땅콩 옥수수 글루텐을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수초가 있는 쪽은 물색이 좀 좋아 보이는데 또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 물이 좀 맑긴 합니다. 또 물 속은 알 수 없으니까 한번 도전해보는 마음으로. 물기가 잠깐 온 것 같습니다. 고라니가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낚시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이게 소류지라고 하기도 애매한 아주 작은 둠벙 왕숙천에 잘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한 5년 정도를 지켜봤던 둠벙이에요. 원래 5년 전, 4년 전에 와서는 봤더니 물이 아주 시커멓더라고요. 물고기가 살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 여기는 근데 왜 물이 안 마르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이제 장마철이나 비가 많이 오면 왕숙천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그런 작은 둠벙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지난주 산책을 하다가 여기가 이제 생각이 나서 와봤는데 여기에 마침 낚시를 하시는 어르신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붕어도 나오고 가물치도 나오고 배스도 나오고 다양한 어종이 이쪽에 있다고 해서 오늘 찾아왔는데 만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붕어를 만나는 게 목표이고, 또 여기에 간혹 아주 조용하게 낚시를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이쪽으로 오셔서 낚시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쓰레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곳이고, 이게 알려지면서 사자가 나오지는 않을 테니까 많은 분들이 오지는 않을 텐데, 그래도 여기 오고 가실 때 쓰레기 깔끔하게 치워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며 가며 혹시 낚시인들 만나시면 인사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지금 떡밥 개놓은 거를 조금 더 맛있게 좀 더 집어하는 낚시 형태로 한번 해서 붕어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기대는 안 했지만 그래도 기대는 1 하고 왔습니다. 땅콩은 향이 구수한 은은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매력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는 있는데, 요거는 히트텍 플러스의 올인원이라는 어분입니다.
오레오를 한번 써볼게요. 오레오는 우리 마스터님께서 한 두어 봉지를 주셨거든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2.8칸도 지금 초리대를 조금 물 밖으로 꺼내놨어요. 지금 앞쪽에 수초가 상당히 많아서 걸리적거리더라고요. 조금 더 강한 입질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저쪽에 또 물보락 하나 있었죠. 지금 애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먹을 게 왔다. 날이다. 오늘 낚시의 시간이 왔구나. 맛있는 거를 준비했구나. 어이구, 예, 물이 파장이 좀 보이죠? 야, 오늘은 뭐 잡지 않아도 이렇게 찌 맛만 봐도 행복하긴 하네요. 기대 1 하고 왔는데 1 이상은 지금 조금 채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하다. 붕어들이 또 올챙이는 안 먹나? 새우나 뭐 참붕어 이런 건 먹는데 콕 찝는 입질 2.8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2.5칸에서도 보여주고 있고요. 1번, 2번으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1번은 2.8, 2번은 2.5. 아, 2.8칸을 좀 빼서 다시 넣어야 되나 했더니 또 입질을 하네. 좀 몰려왔네요. 2.8칸도 그렇고 2.5칸도 비슷한 패턴의 지금 입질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 홍대가 된 것 같아요. 지금 홍대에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신나게 입질하고 놀고 뭔가 물파장이 심상치가 않죠. 지금 2번대가 조금 더 활발한 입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질이 좀 끊어지면 새로 말아놓은 이 어분과 오레오 글루텐 섞은 맛있는 떡밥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도가 딱 끝이네요. 한 마디에서 두 마디 올리고 딱 말아버리는. 아, 반응 좋아. 땅콩을 넣어서 땅콩을 넣어보자. 땅콩을. 아이고, 전원 놈들이 왔나 보네. 며칠하고 하기도 부담스러운 녀석들이.
아이고, 와, 조그만 놈 하나 나옵니다. 어이구, 그나마 크게 큰 것 같다? <laughs> 얕은 입질인데 챔질을 한번 해봤더니 꽉 면했네요. 어휴, 붕어가 한 <laughs> 20이 안 되네요. 아무튼 꽉 면했으니까 사진 하나 찍고요. 다행히 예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왕숙천 붕어 오랜만에 만났네요. 보내줄게요. 땅콩에 나왔습니다. 땅콩에 나왔으니까 다시 땅콩. 뭐 땅콩이건 그 오레오건 입질은 계속 들어와요. 잔잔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붕어가 살포시 입질을 해줬는데 그래도 잘 만났네요. 붕어 한 마리 다행입니다. 붕어가 살고 있긴 합니다. 회장님한테 잡았다고 자랑을 해야죠. 손맛을 느낄 겨를도 없이 이제 딸려왔는데 조금 더 큰 놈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면 좋겠네요. 아이고, 야, 또 이렇게 올린다고? 제가 이쪽에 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나무 때문에 걸려서 또 원줄이나 낚싯대가 훼손되면 저만 피곤해지니까. 지금 입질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 뭐 짐 옮기는 건 뭐 뚝딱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낚시를 하면 한 이쯤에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좀 높으니까 좋네요. 뭔가 보기가. 자리를 옮기려면 지금이 기회인 것 같긴 해요. 이게 해가 지려면 한 30분 남은 것 같습니다. 찌불만 살짝 보고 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좋겠다, 이렇게 목표를 수정해 봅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검은 띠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올챙이들이 가만히 있질 않고. 그리고 요 앞 주변에도 상당히 많은 올챙이들이 있고요. 전 지역에 올챙이가 있습니다. 사실 이쪽에서도 과연 입질을 보고 챔질을 해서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보니까 지금 약간 이 앞쪽은 수심이 상당히 낮더라고요. 이쪽은 좀 수심이 있고, 그래서 아마 그 현지인 어르신께서도 이쪽에서 주로 낚시를 주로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여기 오니까 훨씬 낫네요. 아까는 이제 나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땅콩의 승리거든요. 땅콩으로 했을 때가 더 활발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 있는 올챙이들이 황소개구리들의 알에서 부화한 녀석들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을 내려주시면 황소개구리의 올챙이다 그러면 지자체에 좀 신고를 해볼게요. 뭐 다 같은 생명이긴 한데 또 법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서 슬쩍 요 정도만 던지면 나쁘지 않겠다. 찌 올립니다. 어이구, 반마디 올렸다가 1번에서 처음 입질이 왔어요. 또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지 약하네요. 아, 1번 약하다. 그래도 입질은 그래도 오랜만에 많이 봅니다. 작은 입질이긴 하지만 소중합니다. 한 마리 잡고 이제 퇴근하려고 했는데 자식들이 8시 15분이네요. 아까 느꼈던 그 떡밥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조금 활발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빠졌어요. 아, 잘 올렸는데. 아, 이게 아쉽네요. 떡밥도 그대로 있어요. <laughs> 와, 입속에 들어갔다가 살짝 걸렸다 빠졌나 봐요. 대박. 떡밥이 그대로 있어요. 다시 떡밥을 조금 작게 달았거든요. 이야, 조금 묵직했는데 인간적으로 묵직했습니다. 한 7치 느낌? 뭐 맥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뭔진 모르겠는데 그래도 입질이 제대로 들어왔잖아요. 여러분 보셨잖아요. 얼굴까지만 봤어도 이게 좀 잡은 걸로 쳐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유, 그게 무슨 개소리십니까? <laughs>
와, 포기입니다, 포기. 뭔지가 궁금하긴 하네. 아이고, 열심히 했는데 뭐 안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죠. 네, 낚시 시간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참 어려운 입질이었어요. 지금도 지켜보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 오늘 9시 30분, 35분이 됐는데 일단 마감하고 좋은 포인트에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낚시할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슬퍼요.